자, 우리가 계속 회귀분석 얘기를 하고 있죠. 회귀분석은 관계 검증입니다. 그죠? 그래서 변수하고 변수들 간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보는 건데, 그 중에서 로지스틱 회귀분석은 결과 변수가 yes, no 이렇게 이루어진 두 가지 이분형인 경우에 우리가 해당이 된다고 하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K기업의 인사 담당인 이 부장이 그 사람들의 직원들의 이직 의도에 영향을 미치는 게 어떤 건지, 왜 이직 의도 하려고 하느냐를 이제 보려고 합니다. 보려고 하는데, 여기 보는 것처럼 우리가 종속 변수, 결과 변수 자체가 연속 변수가 아니고 이렇게 이분형 변수라는 거죠. 결과 변수가 연속 변수면 그냥 일반 회귀 분석이고요. 결과 변수가 이렇게 두 개로 쪼개져서 우리가 하면은 이거를 우리가 로지스틱 회귀 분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다른 말로는 이제 분류한다 그래요. 분류. 그죠? 그래서 이직 의도가 없는 사람하고 이직 의도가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분류라고 해요. 그러니까 데이터 마이닝에서는 로지스틱 회귀 분석을 분류 모형했습니다. 네, 분류 모형이지만 실제로는 여기 있는 세 가지 그리고 밑에 있는 네 가지의 변수가 이직 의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직을 하려고 하는데 이직을 하려고 하는 거에 뭐가 문제를 큰 영향을 미치느냐. 첫 번째가 신체적 건강, 몸이 건강하느냐. 그럼 건강하면 이직 의도가 낮을까? 아니면 더 높을까? 보는 거고요. 심리적인 건강 또 마찬가지로 심리적인 건강이 높으면 이직 의도가 더 많아질까? 적어질까? 이직 의도가 있을까? 없을까? 참 그렇게 나눠지는 거죠. 그 다음에 조직 몰입, 그 기업에 만족하거나 기업에 <clears throat> 몰입이 되면 이직 의도가 없을까? 있을까? 그 다음에 그 이전에 이직 경험이 있던 사람하고 없던 사람 간에는 이런 이직 경험이 있는 거는 또 이직 의도에 영향을 어떻게 미칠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독립변수가 오른쪽에 있는 종속변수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어떤 변수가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는 건데, 결과 변수 자체가 연속 변수가 아니고 수치형 변수가 아니고 이렇게 두 가지로 이분형으로 우리가 쪼개서 볼 때 이거를 특별하게 우리가 회귀분석 중에서도 로지스틱 회귀분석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데이터 마이닝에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거를 분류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직 의도가 없는 사람과 이직 의도가 있는 사람을 분류하는데 이 네 가지의 변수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가 회귀 분석을 하는데 또 로지스틱 회귀 분석을 또 만들어서 하느냐. 이제 이 이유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자, 왼쪽에 보는 것처럼 우리가 변수 두 개가 결과 변수나 아니면은 영향을 미치는 변수나 독립 변수나 전부 다 연속적인 값을 갖고 있는 변수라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키하고 몸무게하고 관계에서 볼 때도 몸무게는 값이 여러 개를 다 가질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키도 값이 수치형으로 여러 개를 가질 수가 있죠. 그래서 수치형 변수가, 즉 종속 변수도 수치형 변수고 독립 변수, 영향을 미치는 변수도 수치형 변수일 때는 x값, y값, 즉 독립 변수, 종속 변수 모두 다 이렇게 무한대의 값을 가져요. 많은 값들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산점도에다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찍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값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어요. 연속적인 수치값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결과 변수가 yes냐 no냐 또는 이직의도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0과 1일 경우에, 즉 두 가지로 나눠져 있을 경우에는 오른쪽에 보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요. 즉 x값이 변해도 y값은 0 아니면 1만 가져요. 중간에 값이 없죠. 그죠? 우리가 결과 변수가 뭐라 그랬어요? 이직의도가 있다, 이직의도가 없다. 딱 두 가지만 갖잖아요. 그죠? 맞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 우리 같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퇴한다, 계속 다닌다. 뭐 그러니까 자퇴 휴학한다, 계속 다닌다. 기업에서 보면은 이직한다, 안 한다. 그 다음에 뭐 은행 같은 경우에는 도산한다, 정상기업이다. 뭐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를 우리가 분류하거나 두 가지의 로 우리가 결과 변수가 정해져 있을 때 그 값이 어떤 변수에서 영향을 받는지를 연구하고 싶은데, 문제는 결과 변수 자체가 이렇게 두 가지로 쪼개진다는 거죠. 값을 이렇게 골고루 갖는 게 아니고 왼쪽처럼 골고루 갖는 게 아니고 오른쪽처럼 y 값은 1 아니면 0 아니면 1 두 개로 딱 쪼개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알고 있는 그 회귀 분석의 이런 그 수학 공식, 수치 이런 회귀 방정식으로 풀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쪽 오른쪽의 결과 변수 자체가 0 아니면 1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바꿔서 이거를 알아낼 수 있을까 해서 수학자들이 연구해서 만들어진 게 로지스틱 회귀 분석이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왼쪽에 0과 1을 0과 1 사이에 무한한 값으로 만들어 버려요. 그걸 이제 logistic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분류를 할 때 1 아니면 0 이렇게 놓고 본다 그랬죠. 그래서 1이면 이직 의도가 있다, 0이면 이직 의도가 없다. 우리 계속 우리 기업에 다닐 거다. 1은 아니야, 나 이직할 의도가 있어. 이직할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0과 1을 나눌 때 어떻게 나누냐면은 0과 1의 비율을 가지고 나눠줍니다. 그래서 이런 비율을 우리가 할 때 logistic 반응 함수라는 걸 이용을 해요. 여기 이름이 뭐죠? logistic이라고 붙어 있죠? 그죠? 그래서 0과 1을 0과 1로만 갖는 게 아니고 0과 1의 확률값으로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변형을 시켜줘요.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기존의 확률값을 이용해서 이렇게 분석하는 거는 무한대 값을 갖는데 얘를 어떻게 하냐면은 0과 1 사이의 확률값으로, 왜냐하면은 0과 1로만 우리가 나눠져야 되기 때문에 0 아니면 1 이렇게 우리가 구분해서 그 확률값을 나타내 줄 때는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logistic 반응 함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요 안에 있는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회귀분석 모형의 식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그 식을 이렇게 변형시켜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변형시키는 건 몰라도 되고요. 아, 왜 logistic 함수라는 걸 쓰느냐, 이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죠. 왜 그런다고요? 결과 변수가 0과 1로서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쓰면 우리가 함수를 우리가 구할 수가 없어요. 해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0과 1 사이의 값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변형을 시켜줍니다. 어떻게 해요? logistic하게 변형을 시켜준다. 그래서 logistic 회귀 분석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